저는 좀 이따 이제
닭 삼백집에서 점심 식사를 합니다.
소고기에다가 뭐요? 뭐 동태전에다가 같이 같이 고생 많이 했어요.
닭 반마리 다 드세요.
예.
회사 그거 다녀.
다 먹지.
음.
아, 가만 있어. 아까 귤 있다 했는데 안 나눠줬지.
귤요?
응. 회장님, 회장님. 아까 귤 있다 안 했어?
아, 없다 했어, 없어, 없어.
아, 귤이 없어?
귤 비싸갖고 못 샀대요.
아, 나는 나 있다고 말한 게.
아.
없다고.
네. 네.
테마기행은 이쪽으로 앉으셔봐.
네.
아니, 상관없어요.
드세요. 네. 유튜브로 하셔. 어, 유튜브로 하시는 분. 어. 맛있게 드세요. 네, 네. 맛있게 드세요. 응, 맛있게 드셔. 아이고, 맛있게 드셔. 아이고. 음, 닭고기 못, 못 드시는 분은 또, 어.
자, 그 평화 통일을 위하여.
네.
아니요. 먹으려다 말고. 자, 평화 통일을 위하여! 뭔 놈의 술이 이렇게 만나냐?
응? 맛있어? 맛있어? 응.
좀 짜긴 하네요.
아, 사모님 오세요.
누가?
네.
누가?
아, 여기 먹고 있어.
요것도 넣을까요?
우리는 왜 그냥 못 주는 이유가 맥주가
여섯, 여섯 병. 여섯. 오, 이 호차.
이 호차인데? 우리 일 호차야.
네. 어, 얼른 올라가세요. <laughs> 빨리 자리에 앉으세요.
예.
빨리 자리에 앉아요. 숫자 셀랑게.
아, 그래요? 누구실까?